전국에서 오신 여러 스님네들을 이렇게 모시고 초의선사 그 다신전 동다송을 말씀하게 되어서 굉장히 아주 기쁩니다. 저는 이 하계골하고는 아주 인연이 깊습니다. 제가 태어난 곳이 여기에서 한 10km 올라가면은 의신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 거기에서 태어나서 살다가 여순 반란 사건을 만나가지고 소개라는 것을 했어요. 저 산골에서 이 쌍계사 이후에는 위에 있는 마을들은 전체 이 쌍계사 밑으로 전체 소개를 했습니다. 그럴 때에 지금 성문이라는 이 바로 이 쌍계사 앞에 있는 마을, 그곳에 와서 출가하기 직전까지 살았습니다. 그래서 그때 학교도 왕성국민학교를 다녔는데 여기에 지금 여기 있는 건물이 옆에 정묵당인가, 그 건물이 우리 그 국민학교였습니다. 그래서 어려서부터서 이곳에 이렇게 많이 다니고 이렇게 했는데, 그때의 이 사찰이 아주 노후돼 가지고 그 붕괴 직전에 있는 이런 정도였습니다. 그래서 그때의 그 쌍계사 그 주지스님으로 계신 분이 윤기원 스님이었는데, 그 스님 말씀이 그래요. 자기가 여기에 그 출가 해가지고 어렸을 적에 늘 와보면은 그 노장 스님네들이 이 파령루가 이대로 놔두면은 곧 무너질 낀데 이걸 고쳐야 된다고 하는 소리를 늘 들어도 자기 당대까지 이걸 중수를 못했노라고 이렇게 했는데, 이 주지스님 오셔가지고 이 쌍계사를 이렇게 전체를 아주 거의 중창하다시피 또 일신되게 이렇게 하고, 또 이 유불선 삼교에 그 능통하신 강주 스님께서 또 이렇게 선시, 그 어려운 선시를 이렇게 강의를 하고 하니까 또 굉장히 아주 감회가 깊습니다. 그래서 한 보름 전에 제가 이곳에 왔더니 그 강주 스님께서 제보고 무엇을 하라 하는데 가만히 갑자기 그 청을 받은 기라서 별 생각이 안 나고, 그 초의선사께서 그 칠불사 그러니까 순조 28년 서기 1828년에 그 칠불사 그 아짜방에 오셔가지고 거기에서 만보전서에서 다신전을 초록했다고 합니다. 그렇게 하고 또 신라 흥덕왕 3년 서기 828년에 김대렴공이라는 그 사신이 당나라에 들어가가지고 차씨를 가져와서 이곳에다가 심었다 합니다. 그러니까 이 화개골은 그야말로 불교의 성지고 또 다도의 성지인 그런 곳입니다. 왜냐하면은 칠불에는 김수로왕의 칠왕자가 성불한 곳이고 또 이 쌍계사는 육조 스님의 정상이 모시진 그런 자 그 아주 성지. 그러고 해서 제가 그 또 초의선사 금년봄에 다신 탑비를 세웠습니다. 그래서 이 다신전하고 동다송을 한번 연구할 겸 여러 스님네들과 같이 이렇게 한번 읽어보고 싶어서 제가 허락을 했는데, 막상 이것을 접해보니까 이것은 그 문학적이나 또 선리적이나 또 이런 학문적인 것이 아니고 다신전 같은 것은 아주 특수한 그 차를 만드는 그 기술 서적 같은 그런 그 감이 많이 아주 보니까 풍겨요. 아주 딱딱하고. 그러니까 또 그 번역된 서적들이 한 두서너 권 나왔는데, 거의가 다 또 잘 된 데도 있지만은 또 원문은 그 오역이 아주 많은 것 같이 그렇게 또 느끼집니다. 왜냐하면은 이 한문이라는 것은 뜻글이 되어 가지고 자기 보는 사람 견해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아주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어리서부터서 이 학예에서 나서 학예에서 이렇게 자라고 또 출가해서 다른 절에 들어 다녔지만은 주로 이 학예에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차 만들고 하는 거, 이런 것을 루차 구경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그 글을 읽으면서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다신전은 여기에 교재에 있듯이 초출 만보전서라 그랬습니다. 만보전서에서 초출했다. 이 만보전서는 중국의 백화사전 같은 그런 유라고 합니다. 거기에서 이 차에 대한 것을 이제 초의선사가 저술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중요한 것만 뽑아서 이렇게 이제 체계 있게 이렇게 묶은 모양입니다.
그래서 여기 이제 제일 첫번에 채다, 차를 따는 것으로 시작해가지고 차 만드는 거, 이 전체가 22가지입니다. 난제 다이에까지. 그래서 그 차에 대한 것, 그걸 아주 아주 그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아주 잘 했어요. 그러니까 제일 첫번에 차를 딸 때는 그 시기와 또 하루 중에서는 언제 따면 좋은지, 또 그 차 품질이 어떤 것이 좋은지, 또 어디에서 그 차가 자란 것이 좋은가, 이런 것 등을 첫째 그 체다론에서는 그 서술하고 있습니다. 체다지 후는 기급기시하니, 그 기자가 그 밑에 문장으로 문구로 붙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차를 따는 이제 절후는 24절후 중에 그 이제 그게 아니습니까? 이제 절후는 이렇게 봅니다. 고구라는 절후가 있죠. 그 후자는 절후 후자입니다. 시기. 차를 따는 절후는 기급기시하니 그 때를 아주 중요히 여기니, 그런 말입니다. 기중히 여기니 하는 것보다 중요하게 여기니, 너무 태조저 행부전하고 지적신산이라. 너무 이르게 이른 철에 따면은 그 차의 행이 그 차이파리 전체에 온전히 배어있지 않다는 거죠. 너무 이랬을 적에 따면은 행이 온전하지 못하고, 또 지적, 너무 늦게 따면은 그 차잎에 싱그러움이 흩어진다. 그러면 언제 따는 것이 제일 좋느냐? 고구전 5일로 위상하고, 고구전, 고구절후, 24절후 중에 고구절후, 그 절후 중 5일, 전 5일로 제일 으뜸을 삼고, 후 5일로 차지니라. 그래서 뒤에 5일, 고구 후 5일로 그 다음을 삼으며, 제5일로, 후 5일 다음, 그 다음 자 5일로 또 그 다음을 삼는다. 이 차 따는 자 시기를 말했습니다. 그게 이제 다아 자자 위상이요. 차는 차의 우먼, 이게 싸가짜라고도 하는데 차싹이라 하는 것보다는 차움이라 이렇게 그 번역을 하는 게 좋을 겁니다. 차의 우먼, 붉은 거, 그 붉으스름하니 자색빛이 도는 것이 으뜸이고, 쭈글쭈글하니 된 것이 그 다음이고, 또 끄트머리가 단엽자 차지며 이제 끝이 동그라미 말린 거, 그것이 그 차잎에 있어서 다음이 되고, 또 빛이 나면서 가는 대이파리처럼 생긴 것이 최하가 된다 이렇습니다. 그래서 이 차 잎을 보면은 그 고구 어렸을 적에 딸 때 불구스름한 그 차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요즘에 그 가보면은 그 하차, 요즘은 이제 추차가 되지요. 가서 보면 불구름한 게 아주 많아요. 그러니까 봄에 거만 그 붉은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요즘에도 이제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말씀할 때 이제 붉은 것이 좋다 이랬습니다. 그 보면은 또 쭈글쭈글한 게 있습니다. 차이파리에. 그리 된 거. 그 다음에 잎이 좀 또르르 말린 거. 그거. 또 빛이 나면서 가는 대이파리처럼 된 거. 그 삐쭈거니 말이야. 이리 된 것이 제일 하치다. 그러면 하루에 있어서 어느 때 따는 것이 제일 좋느냐 하면은 철하 무운 음노체자 위상이요 일중체자 차지요 의무하 불이체니라. 그러면 철야 밤새 구름 한 점 없이 그 맑은 하늘에 밤이슬을 흠뻑 머금은 거 딴 거, 그것이 이제 제일 으뜸이 되고 그럽니다. 철야 밤새 구름 없이 이슬을 흠뻑 머금은 것을 딴 것이 으뜸이 되고, 그것은 왜 그러느냐 하면은 차를 만들 때 난제 저 조다론에 가면 이 얘기가 나옵니다마는 그 밤이슬을 이슬이 물기가 좀 있어야 되지. 그 한 근 200도 넘어 되는 데다가 솥에다가 이제 난제 열이 된 데다 였는데 그냥 물기가 없어 놔놓으면 그게 막 볶아져요. 타버리거든. 그러니까 일중에 딴 것은 물을 좀 뿌리기라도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이슬을 흠뻑 맞은 거. 그러니까 아침 오전 9시 전에 딴 게 좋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9시 전에, 그리고 일중 한낮에 딴 것이 다음이 되고, 한낮에 따놔놓은 것은 난제 이제 그 수분이 없을 때는 물을 좀 살살 뿌리는 수도 있고 그냥 하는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다음이고 의무, 그거는 이제 구름이 끼거나 비가 올 때는 따지 말아야 한다. 의무하 불이니라 이렇게 합니다. 그런데 여기 이제 상품화 해가지고 큰 공장 같은 데는 이게 이제 음산하니 그 장마질 적에 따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. 예? 그래 해야 일거리를 좀 많이 하지. 구름 끼고 예? 뭐 비 오고 이거 다 가려놔 놓으면 일을 할 수가 없거든. 그리고 이제 구름이 끼거나 그 비 올 때 딴 것은 난제 덮어 말릴 때에 그 솥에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그래야 그 수분 처리가 되지거든요.
산 곡중자 위상이요. 이거는 어느 곳에 자란 것이 좋냐 하는 거, 그것을 이제 말합니다. 곡중에 그 이제 골짜기에서 난 것이 으뜸이 되고, 왜 골짜기 차가 좋냐 하면은 이 차도 역시 너무 그 태양이 쪼이는 데가 별로 안 좋고 반음 반향이 좋다는 겁니다. 골짜기가 되면은 요쪽 산이 저쪽으로 그늘을 지어주고 또 저쪽 산이 요쪽으로 그늘을 지어줘서 자연히 말하자면 반음 반향이 되지거든요. 그래서 곡중에서 자란 것이 으뜸이 되고, 중림하자 차지요. 또 대숲에서 자란 것이 다음이 된다. 대숲에는 그 대이슬을 받아 먹기 때문에 그 아주 그 좋다는 게요. 또 그 자체가 반음 반향이 되고 그래서 이제 좋다. 난석중자 우차지요. 난석은 그 돌 너들벙, 그 돌자갈박 이런 데는 이제 수분이 그 물이 잘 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 자란 것이 돌 가운데라니까 돌 가운데 어떻게 돌 사이에, 돌밭 사이에 자란 것이 으뜸이 된다 그런 말입니다. 그 다음이 되고, 제일 나쁜 차는 어떤 게냐? 황토 땅에서 난 것이 그 다음 또 다음이 된다 그렇게 했습니다. 이런 것은 그만 우리가 읽어보면은 그 다 알 수 있는 겁니다.